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역대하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을 통하여 요아스 왕의 은혜를 모르고 사는 삶의 최후를 함께 지켜보면서 반면 교사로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은혜로 알고 평생을 감사하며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 저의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저에게 베푸신 수많은 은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천 번, 수만 번을 감사해도 부족한 감사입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합니까? 제 평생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죽어서도 영원히 하나님을 사랑하며 신뢰하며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주님이 저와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저를 돌봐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날마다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인생의 참 행복입니다. 이 행복은 죽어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영원 영원히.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오 절로 십 절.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주제, 돈이 아까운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묵상 내용. 유다 아마샤 왕이 에돔과 전쟁을 하러 출전합니다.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왕에게 주고 용병 십만 명 이스라엘 군사를 고용하여 출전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유지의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처음 여로보암 왕이 나라를 처음 건국할 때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로 시작한 나라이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나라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도 건국 초기 때부터 이스라엘을 버리시고 떠나시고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다. 죄악으로 심히 부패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죄악을 범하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용병으로 고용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시지 않으므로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힘써 싸워서 전쟁해봤자 헛수고입니다. 헛수고만 하면 다행이지요. 그 전쟁에서 적군 앞에 엎드러져 죽을 것입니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전쟁을 하면 대패할 것이고 죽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시는데 정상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경고를 겸손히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전쟁을 죽기 위해서 하겠습니까? 전쟁에서 승리하여 땅과 전리품을 얻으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죽음에 대한 경고뿐만 아니라 성서적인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과 개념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의 주조권에 대한 개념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실 수 있는 결정권을 가지고 계신 절대주권의 하나님이시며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역사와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경고와 가르침을 아마샤 왕이 겸손히 듣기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돈 문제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 왕에게 용병으로 고용한 값 백 달란트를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이미 돈을 지불했는데 어떻게 물을 수도 없고 버린다는 것은 정말 아깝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에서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인데 아마샤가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주제 파악을 잘 해야 하는데 백 달란트가 더 귀중합니까? 아니면 전쟁에서 사는 것이 더 귀중합니까? 당연히 백 달란트보다 자신의 목숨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백 달란트의 돈이 이미 지불되었어도 그것을 버리고 자신의 목숨을 건지는 것이 더 지혜롭지 않겠습니까? 일단 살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기 위해서 백 달란트를 버리는 것이 더욱 지혜로운 사람이지요. 그래도 선지자가 인내를 가지고 아마샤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개념을 계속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당신이 만약 백 달란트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백 달란트보다 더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백 달란트뿐만 아니라 수십 배의 금은 보화로 갚아 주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을 이해하고 주님께 순종하기 위하여 백 달란트 못 버리겠습니까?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군사들을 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고 도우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을 버리셨습니다. 그래도 이름 없는 선지자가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경고를 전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개념을 지속해서 가르치자 아마샤 왕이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배웠습니다. 끝내 마음에 하나님의 경고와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백 달란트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과감하게 버리고 이스라엘 군사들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마침내 순종을 하였습니다. 믿음은 가르침을 받고 아는 것으로 끝나서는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겨 순종해야 합니다. 아마샤가 배운 대로 믿음으로 백 달란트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참 잘한 행동입니다. 하나님도 그의 행위를 보시고 보상하여 주셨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역대하 이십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아마샤가 믿음으로 순종한 뒤에 하나님은 유다 군대로 하여금 승리하도록 결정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 세일 자손 이만 명을 죽이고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술된 것이 없지만 일반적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면 땅과 포로와 전리품들을 거두어 드리기 때문에 얻은 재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백 달란트 그 이상으로 보상을 받았을 것입니다. 적용사항. 아마샤가 전쟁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받을 때 죽느냐 사느냐의 갈림길에서 선택을 했어야 했습니다. 만약 백 달란트로 고용한 용병 이스라엘 군사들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서 패배하고 죽을 것인가, 아니면 백 달란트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버리고 이스라엘 군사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싸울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택했어야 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과 개념을 배우면서 최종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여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보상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 항상 두 갈래의 갈림길에서 선택을 합니다. 순종할 것이냐, 무시하고 불순종할 것이냐. 주여, 저는 당연히 순종할 것입니다. 제 마음 깊숙이 새겨두고 순종할 것입니다. 마이 동풍이 무슨 말입니까? 제 인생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주여 말씀만 하소서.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주의 성령으로 오늘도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화요일 새벽 다섯 시.